버블리 안 일어나면 너 던져버린다. 빨리 일어나. 버블리 빨리 모닝똥을 싸자. 안 그러면 변기통에 빠뜨려버린다. 버블리 모닝 샤워를 하자. 버블리 이제 밥 먹자. 너 혼자 밥 먹어. 버블리 이제 핀을 고르자. 아니, 다시. 버블리 이제 핀을 고르자. 이게 잘 어울릴 것 같다. 어울린다.
버블리 너무 잘 어울린다.
버블리 학교 잘 가. 버블리 가방 놓고 갔잖아. 버블리 필통 놓고 갔어. 버블리 잘 가.